오늘 새해 첫 주일 우리 히엘 찬양대 찬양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먼저 받으시고요, 우리 가운데 하늘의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해 첫 주일 베드로전서 2장 9절 이하의 말씀으로 새로운 삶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해가 바뀔 때, 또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떤 변곡점을 맞이할 때, 우리가 뭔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반드시 형성해 놓아야 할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위치에 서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이고요. 내 삶의 방향, 우리 공동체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의 그 방향성을 찾는 것입니다. 근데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우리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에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자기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우스갯말로 개그맨들이 네 정체가 뭐냐 이렇게 꽁트로 사용하는 것을 우스갯소리로 본 적이 많습니다만은, 네가 누구냐라는 거죠. 네가 어떤 사람이냐, 어떤 신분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존재이냐라고 하는 묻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감하고 한 해를 시작한다는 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시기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내 위치와 방향을 우리가 잡는 것이 무척 중요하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정체, 내가 도대체 누구인가를 찾는 작업은 더 중요한 우리에게 있어서의 고민과 답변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만 던져진 질문이 아닙니다. 어떤 집단이나 어떤 공동체에도 똑같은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너희들은 도대체 무엇하기 위해서 모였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하는 공동체의 정체가 무엇인지, 우리 정체, 우리 공동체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우리가 정립할 수 있는 우리의 중심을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 사도가 교회를 격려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의 배경을 찾습니다.
여러분, 시대적 배경은 로마의 네로 황제가 기독교를 박해하던 시대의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영향력이 커가면 커갈수록 사람들에겐 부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로마의 황제까지 동원돼서 기독교를 핍박하게 되었습니다. 그 핍박 가운데 사람들은 흩어졌고요. 또 많은 사람들은 자기 신앙과 공동체에 대한 회의를 느끼게 됩니다. 베드로 사도는 바로 교회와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어떤 존재인가를 확인하라고 하는 권면을 해줍니다. 우리가 모이는 공동체는 어떤 의미가 있으며 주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라고 하는 답변에 베드로 사도는 심혈을 기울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새해 첫 주를 시작하면서 나는 누구인가 혹은 우리 공동체는 뭐하는 공동체인가란 질문을 던져보는 우리에게 또 하나의 성경적 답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무엇을 언급합니까? 그 첫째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갖는 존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정체를 갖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자부하여 표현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입니까? 민족이나 어떤 혈통이나 국가의 개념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9절에는 베드로 사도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위치, 새로운 정체를 가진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네 가지의 것으로 우리의 새롭게 형성된 신분, 정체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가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실을 따라서 세상의 풍요와 세상이 원하는 것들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미 그것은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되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새로운 정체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인데, 베드로 사도는 9절의 말씀에 이와 같이 우리의 정체를 정리해서 그 당시의 교회들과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택하신 족속이라고 명칭을 거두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택하신이란 뜻입니다. 택하신. 세상에 많은 종족이 있고 많은 국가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족속 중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라는 거지요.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이 항상 자기 자신들을 확인하는 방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7장 7절 상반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고백하고 있는 자기 자신의 정체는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께 택하신 백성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자체가 하나님의 선택한 대로 살아가는 공동의 운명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수없이 누차 계속 반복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고백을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습니다. 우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베드로 사도는 우리의 정체를 뭐라고 설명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관계 가운데서 우리의 정체를 설명해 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직접적 선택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의 사랑과 간섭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 되었으니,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택한 족속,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이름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방금 앞서 읽어드린 베드로전서 1장 23절 본문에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택함을 받았다는 이 표현인데요, 살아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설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정체가 확인될 수 있습니다.
죽은 자 같았지만, 연약한 자 같았으나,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존재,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 성령의 은혜를 생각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세워졌고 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그 정체를 확인할 수 있음에 성령께서 강조하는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과 사랑으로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 선택되어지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새해에 무엇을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그들의 삶을 이끌어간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변화된 심령으로 새 것이 되었는데, 우리의 신분은 세상 사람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왕 같은 제사장이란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제사장이 수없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존재인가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이어주는 중보적 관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범하였을 때 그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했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율법으로 다스렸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기로 아론으로부터 시작된 제사장의 계보는 레위의 후손들에 이어졌고, 레위의 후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사장의 그룹이었다는 것을 성경을 말씀했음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9장 6절 상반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그렇게 인쳐서 말씀하신 거예요. 단순한 제사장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레위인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이방 백성 가운데 허락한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자리매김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역사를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실패했어요. 하나님의 진정한 제사장으로서 세상과 하나님의 관계를 잇는 그 중보적 역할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 가운데서 정체를 정의하는 우리들 가운데 또 하나의 말씀을 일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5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도 산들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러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의 실패한 이후에 그 계보는 끊어져 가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졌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중보자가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국에 있는 우리를 불러 모으셔서 우리의 공동체로 내 개인의 삶으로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선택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에 진정 이 세상 가운데 중보의 역할을 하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나갈 제사장의 놀라운 역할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과 우리 공동체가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거룩한 나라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 나라가 중점적인 것이 아니라 거룩하다는 말이 훨씬 중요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국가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영토가 있어야 되고 정부가 있어야 되고 함께하는 국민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나라는 그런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이미 이해한 대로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법률을 따라 하나님의 인치심을 따라 그 하나님의 거룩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이 거룩한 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세상과 함께 있으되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세상과 함께 있으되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있으되 하나님의 모습이 그대로 그 공동체 가운데 드러나야 그것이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거룩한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나라, 한 사람 한 사람에 모여있는 가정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세우실 때 구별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지고 하나님의 권세가 세상에 선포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베드로전서 1장에 보면은 14절 16절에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혀 알지 못하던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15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여러분, 거룩이란 말에 거부감을 가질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이 세상 가운데 구별된 백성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 하늘의 권세를 선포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하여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을 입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는데 거룩한 나라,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의 모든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네 번째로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역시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소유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수만큼 각자의 개성과 각자가 원하는 것과 각자의 품은 뜻이 그 가지수가 여러 가지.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는 단 한 가지로 모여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모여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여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만 속한 자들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래서 목적도 동일하고 우리가 걸어가는 길도 동일하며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정도에서 벗어날 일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진리를 따라 걸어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9절 하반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어두운 가운데 있었지만은 우리를 끄집어내어서 빛으로 인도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으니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그리스도의 진리를 소유한 자요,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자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속한 자의 모든 하나님의 비밀들과 축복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긍정 정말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헤매이고 있는 초대교회에, 내가 누구인가 헤매이고 있는 초대교회에 이 베드로 사도가 권면하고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면서 우리의 정체는 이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으니, 이 네 가지 속에 오늘 또 우리가 들을 만한, 우리의 심령에 새길 만한 우리의 정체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심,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세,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정체를 확인하는 가운데 그 뜻을 실현해낼 수 있는 우리의 삶과 우리 공동체의 앞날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10절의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10절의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자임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긍휼을 얻은 자입니다.
뒷부분의 말씀이 훨씬 중요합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은 자란 얘기입니다. 우리 스스로 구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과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몽땅 받은 존재가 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것을 베드로 사도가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과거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그야말로 비참한 상태가 우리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불신 가운데 있었습니다. 심판의 두려움이 우리의 심령과 삶에 온전히 내려졌던 삶이 우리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10절에 보면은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그랬습니다. 중반절에 보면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9절에 보면은 우리 인생에 젖어 있는 고통과 우리 인생의 방향의 어리석음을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얼마나 슬픈 구절인지 몰라요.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이 왔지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내려졌지만, 어둠의 그늘에서, 좌절의 상황에서, 삶을 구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의 현장에서 그 빛을 영접하기는커녕 어둠 속에 헤매는 자가 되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자가 되었으니, 그것이 우리의 모습의 민낯이요 우리의 어리석은 자의 표본이라고 하는 것을 사도 요한이 지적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을 찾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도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어둠 속에 있을 때 성령이 찾아오셨으나 애써서 부인하는 존재가 우리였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10절의 말씀을 무엇에 강조합니까? 우리는 그런 어둠에 있어서 긍휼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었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우리를 찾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만져주셔서 어둠 속에서 죄악 속에서 우리를 건져 올리셨으니 우리야말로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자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할렐루야. 어둠, 빛보다 어둠을 좋아했던 우리의 모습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서 이끌어 주심으로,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주심으로 어둠보다 빛을 사랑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우리의 심령에 새길 수 있었으니 이것이 어찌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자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할렐루야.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 호세아서가 나와요. 호세아서. 이 호세아서는 눈물 없이는 읽을 수 없는 이 성경 말씀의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만나 주시고 그에게 말씀하셔요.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 아내로 맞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고멜은 거룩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경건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이 호세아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창기였습니다. 몸을 파는 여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 여인과 결혼할 것을 말씀하셨고 결혼하여서 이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하시고 호세아의 마음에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고멜은 호세아의 그 마음의 절반도 따라가지 못하고 남편인 호세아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허랑방탕한 모습을 그대로 가졌습니다. 자기의 삶에 충실했는데 거룩한 것에 충실한 것이 아니라 불경스럽고 하나님을 떠난 것에 충실했던 여인 고멜이었습니다. 자식을 낳았는데 이스라엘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딸도 낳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호세아서 2장 23절에 보면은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이 땅에 심었던 자들, 긍휼함을 받지 못한 자격이 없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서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둠에 있었던 자요, 호세아의 편이 아닌 고멜과가 다름없는 우리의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어제까지도 오늘 아침까지도 그런 모습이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왔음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이 예배자리에 왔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쳐주셔서 하나님의 땅에 서게 하시고 의인의 반열에 서게 하시고 너는 내 백성이라 긍휼과 자비로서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에게 고이 속삭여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바로 오늘 베드로 사도는 거기에 주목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말씀도 떠올리게 되는데, 사도 바울이 로마서 9장 25절 이하의 말씀에 유태인과 이방인 모두를 포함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를 사랑하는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처소, 우리가 서 있던 자리, 어제까지 행하였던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만한 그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우리의 삶의 흔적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자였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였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서 행하는 자였습니까? 어제의 삶은 수고하고 번민하고 많은 것을 했었지만 육체의 것들과 세상 것을 일삼았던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그 자리를 그대로 보존하시고 그 자리를 이 하나님의 자리로 옮겨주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이라 인쳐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고 고멜과 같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호세아의 영성으로 우리를 바꾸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10절에는 베드로 사도가 온전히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금년 한 해를 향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자격은 없었으나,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자격은 더더욱 없었으나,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함을 받을 만한 어떤 구석도 없었으나, 하나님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나를 사랑하는 자라 불러주시고 하나님 백성 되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따라, 그 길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길, 우리도 발걸음을 옮겨 놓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신분이 바뀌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심령 자체가 기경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 자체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금년에는 우리의 신분도 확인되었고 우리의 정체가 무엇인가도 알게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신분대로, 그 정체대로 살아가는 순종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성령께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9절과 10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오늘 말씀에 이른 것처럼 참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를 찾고 나의 위치와 방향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가운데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